안녕하세요. 산소카페 청송군의 소식을 알려드릴 산소 바리스타 청송군입니다. 제가 청송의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민족 고유의 명절인 한가위를 맞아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 청송사랑화폐를 10% 할인하여 판매해요. 9월 16일부터 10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판매하며 청송군 관내 모든 금융기관에서 구매 가능해요. 청송군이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쇼핑몰인 청송몰에서 추석을 맞아 가격 할인 등 이벤트를 실시해요. 청송사과 등 10여 종의 우수 농특산물 가격을 5에서 20%가량 할인하는 행사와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청송몰에 방문해보세요. 코로나19와 독감의 동시 유행을 차단하기 위해 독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해요. 만 13세에서 만 18세 어린이, 만 62세에서 만 64세 어르신과 코로나 대응 인력에 대하여 접종을 확대 지원하며 우선순위 대상별로 접종 일정이 다르므로 사전 확인 후 신분증을 지참하고 의료기관을 방문해주세요. 코로나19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에게 공공일자리를 제공하는 코로나19 극복 희망일자리 사업 3차 참여자 모집을 해요. 모집 인원은 71명 정도이고 주소지의 읍면 사무소에서 접수받아요. 사업기간과 모집기간 등은 아래 표나 청송군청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청송군의 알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